팔월 십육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. 아, 지방도 좀 는 것 같고 체중이 좀 늘었을 것 같긴 한데, 그럼 체중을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아침 주스 다시 마주스입니다. 얼린 바나나, 마, 견과류, 그리고 저지방 우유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사 분 이제 아침 식사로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얼른 보여드리고 저는 먹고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렇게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아침 주스고요. 요 구운 계란 한 개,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하나에다가 요 도너츠 하나를 먹을 예정입니다. 그럼 오늘 아침 식사 첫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좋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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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좀 받쳐야겠다. 허리가, 허리가 아직까지 좀 아파요.
어, 그럼 방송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, 아니 오늘 오후 삼 두 운동, 아 이 두인가? 아 삼 두 운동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봐요. 본인이 지금 운동을 쉴까 고민 중이잖아요. 그럼 고민을 왜 해요? 쉰다는 것 자체가 본인이 옳지 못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거야. 그게 옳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그렇게 하시겠죠. 어, 시험 기간 때, 아, 놀까? 왜 고민해? 공부를 해야 되는 거 뻔히 알면서 놀고 싶으니까 고민하시는 거잖아요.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어. 지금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어요. 근데 본인이 그냥 쉴까? 쉬는 게 뭔가가 지금 꺼림직한 거잖아요. 그때는 그냥 반대되는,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쉴까를 생각하죠? 그러면 쉬지 않고 그냥 하시는 게 마음 편해요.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하시는 게 마음 편해. 자, 시청해주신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사 분 이제 운동만 마치고 왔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등 운동을 했고요. 아, 마치자마자 이제 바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끼니 보충제인데요. 이렇게 머슬밀크 게이너라는 상품 세 스쿱에 꿀 조금 보태서 이렇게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일 분 이제 아까 보충제 먹고 두 번째, 아, 세 번째 끼니죠. 점심 식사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보여드리고 저는 식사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밥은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양이 그렇게 적은 양은 아니고요. 보시면 무생채랑 요 동그랑땡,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끼니 점심 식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일 분 이제 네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. 얼른 보여드리고 저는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지금 하, 배는 하나도 안 고픈데요. 시간을 맞춰서 그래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얼른 먹을게요. 자, 보시면 밥은 한 이백 그램 조금 넘는 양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요 동그랑땡 이마트에서 파는 상품입니다. 요거 한 줄에 천 원 정도라고 제가 봤는데, 이렇게 해서 무생채 요랑 요렇게 해서 세, 네 번째 끼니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자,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육 분 이제 저녁 식사 먹으려고 합니다. 지금 이게 다섯 번째 끼니죠. 다섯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얼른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밥은 한 삼백 그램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오늘은 보쌈입니다. 어, 삼겹살이고요. 삼겹살 보쌈 한 삼백오십, 사백 그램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밑반찬 이렇게 보시면 무생채, 김치, 매실장아찌, 그리고 참치 김치찌개입니다. 밑반찬으로 또 건새우볶음이랑 감자볶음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육 분 이제 마지막 끼니 여섯 번째 끼니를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보여드리고 저는 얼른 먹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단백질 보충제 페이지에 두 스쿱 이렇게 탔고요. 여기 보시면 찹쌀떡입니다. 정도너츠라고 좀 유명한 도너츠라고 하는데 사실 뭐 맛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정도너츠 이렇게 두 개랑 단백질 보충제 해서 오늘 여섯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칠 분 오늘 총 여섯 끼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 오전 운동은 등 운동을 했고 오후 운동은 이제 삼두 운동을 했고요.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. 내일 같은 경우는 오전 운동은 못하게 될 것 같고요. 오전에 이제 업무가 있어서, 그리고 오후 같은 경우에 이제 어깨 운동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영상을 보셔, 보시고 도움이 되셨거나 뭐 즐거우셨다면 추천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도 같은 듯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